안녕하세요. 여러분 경력에 꿀칠하는 채용 꿀발러 잡파더입니다. 여러분, 연봉 협의 시기입니다. 어떠신가요? 여러분 연봉이 작년에 비해서 많이 올라갔나요? 제 생각에는 많이 안 올랐을 것 같습니다. 아직 협의 전인 분들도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에 해당되시면 역시 많이 안 오르실 겁니다. 제가 왜 이렇게 단정지어서 이야기할까요? 회사가 어려워서? 아니면 뭐 코로나 때문에? 아닙니다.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. 여러분은 작년에 비해서 경력 연차 말고 늘어난 게 또 뭐가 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구체적으로 어떤 능력이 추가되었나 설명할 수 있으신가요? 어학 능력, 컴퓨터 활용 능력, 업무 관련한 무언가, 뭐든 좋습니다. 혹시 자기개발 하셨나요? 작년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사람이 되셨는지 되짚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작년보다 회사에 대한 사랑과 로열티가 더 커졌나요? 본인 일에 대한 열정은 더 커졌는지 한번 스스로 되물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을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라고 생각한다면 눈에 띄게 작년에 비해서 업그레이드된 구석이 있으세요? 자, 연봉이 많이 안 올랐다면 여러분 경력 연차만큼만, 경험치가 늘어난 만큼 딱 그만큼만 오른 겁니다. 그러니까 나이만 더 드신 거죠. 여러분, 그 고용주는, 회사는 있죠. 기업은 정말 기가 막히게 계산적입니다. 절대로 밑지는 장사를 안 합니다. 무슨 말이냐면 회사는 우량주, 우량 직원에게만 투자를 더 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은 본인이 우량주라고 생각하시나요? 뭐 열심히 하셨다고요? 사회생활에서 열심히는 기본입니다. 다들 열심히 합니다. 열심히 살고요. 아시잖아요. 기본을 했다고 연봉을 더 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고요. 어떤 성과를 냈고 얼마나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고 더 어렵고 복잡한 일, 중요한 일을 스스로 해낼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. 핵심 인재. 핵심 인재 맞으세요? 핵심 인재는 둘째치고 작년보다 내 일에 대한 열정과 관심, 회사의 기여도 더 커지셨나요? 워라벨 뭐 찾으시고 매일 하루하루 그냥 보내시는데 무슨 연봉 인상을 기대합니까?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는다고요? 그거 보세요. 아직 뭐 배워야 하시잖아요. 가르칠 게 있는 사람한테 무슨 돈을 더 줘요? 알려줄 사람한테, 그 직원들에게 더 좋은 영향을 전파할 직원한테 더 줘야지. 학원 선생님이 돈을 받지 학생이 돈을 받나요? 여러분이 사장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더 쉽습니다. 열정이라고는 눈을 씻고 봐도 보이지 않는데 고용주 입장에서 시간이 갈수록 비용만 더 많이 들고 업그레이드는 안 되는 그 상품, 그 서비스 만족할까요? 바꿔버리고 싶지 않겠어요? 근데 연봉을 더 달라고요? 자, 불공정한 세상, 더러운 세상이라고요? 사장한테 잘 보이는 사람만 연봉 더 받는 세상, 이거 불만스러우시죠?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. 절대로 불공정하지 않고요. 정말 공정한 게 사회생활입니다. 사장한테 잘 보이고 일 잘하는 사람 무조건 인정받습니다. 사장 눈 피해서 요령 피우고 대충대충 하루를 억지로 날로 먹으려고 하는 사람 인정해주지 않습니다. 그게 연봉 인상으로 이어질 건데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이 사장이라면 어떻게든 내 눈에 띄려고 애쓰는 직원이랑 어떻게든 나랑 안 마주치려고 요리조리 내빼는 직원, 누가 더 이쁠까요? 누구한테 돈을 더 주고 싶을까요? 이건 너무나 상식입니다. 연봉 올리는 거 간단합니다. 여러분 스스로를 업그레이드 하세요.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회사에 더 기여할 수 있는 상품과 서비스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. 사장님이 흐뭇하게 보는 직원이 되십시오. 무조건 연봉이 더 오릅니다. 정리해보면 여러분의 능력을 하나의 상품, 서비스라고 생각하시고 매 순간 더 나은 서비스를 실행할 수 있게 발전시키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 지금처럼 하면서 연봉 더 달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사장님을 바보로 아는 겁니다. 스스로 나는 상품이다, 서비스다 라고 생각하시고 매 순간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에 집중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를 겁니다. 여러분 연봉. 2021년은 여러분의 업그레이드에 힘쓰시고 내년 이맘때쯤 충분히 그 노력에 대한 보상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미래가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